예, 내 차만 박살난 게 아니지. 전화 좀 와라. 여보세요? 예, 제설맨입니다.
네, 제설차 대금이 연체돼서 전화드렸어요.
아, 눈 치워지는 제설맨을 찾으시는 거군요. 전 해설맨입니다. 스포츠 해설가요. 저도 모르죠. 이제 어쩐다.
새 광고를 내보내요. 참신한 걸로요.
랩을 해볼까? 훔치기, 훔치기, 훔치기. 나는 제설맨. 전국 최고의 제설 전문가. 커다란 제설차로 눈을 쓸어버리는 멋쟁이
그만해요. 아빠, 그게 랩이에요.
다신 하지 마세요.
알았어.
몇 가지 여쭤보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번 사고가 나기 직전에 계셨던 곳이 뭐 하는 데인지 설명해 주시죠.
술집이라고 하면 안 돼. 밤에 문 여는 데가 어디지? 성인 영화 전용관이요. 엄청 야한 영화를 봤죠. 헤헤헤, 둘러대는 데는 선수라니까.
짱짱! 슈!
바트! 영화 보니와 클라이드에 나온 거네. 그럼 못 써.
저희 회사는 1년에 1000회 이상 안전도 검사를 실시합니다.
어머, 진짜 사람이잖아.
안녕히 가세요.
배트모빌이잖아. 아담 웨스트, 봐, 배트맨이야.
배트맨은 마이클 키튼이에요.
내가 진짜 배트맨이야. 봐, 로빈하고 찍은 거지.
로빈도 가짜네.
그래, 너흰 새로 나온 배트맨 영화밖에 못 봤지? 미셸 파이터. 채, 진짜 캣우먼은 따로 있단 말씀이야. 리 메이웨더가 진짜 캣우먼이지. 난 그 괴상한 무기 같은 것은 없어도 잘 싸웠어. 내가 진짜야. 새 배트맨은 춤도 못 추지? 그래, 내가 보여줄까? 뚱, 뚱, 뚱.
어제 바빠서 눈 올리지 마라. 우리 광고 나올 시간 다 됐지.
아빠, 새벽 3시에 누가 텔레비전을 봐요?
알코올 중독자, 불면증 환자, 올빼미.
아, 봐, 나와요.
드디어 우리 심슨 가족도 텔레비전 전파를 타는구나.
집 앞이 온통 눈이잖아. 정답이다.
<laughs> 알아보는구만. 세상을 눈과 얼음으로 덮어주지. 너흰 별수 없이 당할걸. 영영 약오르지.
잠깐!
제설맨이다!
이 음흉한 동장군 꺼져!
분하다. 하려면 그만 침대에 눌란다.
우와!
예, 제설맨입니다. 쌓인 눈을 치우다 동상에 걸리셨다고요? 삽질을 하다 심장마비가 재발했다고요?
아하.
5에 3226으로 전화 주세요.
고급 상품도 드립니다.
돈이 없는 거요? 물론 요금은 엄청 비싸겠죠?
걱정 마세요. 가격이 너무 싸서 제정신인가 궁금하실걸요.
사업자 등록도 하고 허가도 받았겠죠?
가만히 있어. 잊지 마세요. 제설맨 불러만 주시면 언제든지 달려감. 자, 텔레비전 광고도 나갔으니까 이젠 기다리기만 하면 돼요. 심심한데 우리 369 게임 할래? 어?
아니, 이 녀석은 제설맨이잖아. 히야, 우와, 야, 우, 이야,
어머, 나도 끼워줘요.
우와, 린다 론스타드 있지. 히야, 히야, 히야.
린다 론스타드하고는 어떤 사이야?
그냥 어려운 일 있으면 서로 돕고 사는 사이지.
이럴 수가 있어. 내가 뭘 잘못했다고.
셰익스피어의 대표작은 햄릿, 맥베스, 리어왕. 좋았어. 대학은 가야지.
아니, 뭐냐, 맥주나 한잔해.
내일이 수능 시험인데.
내가 두 마디만 할까? 걱정 말라고.
뭐 딱 한 모금이야. 난 공부해야 돼. 귀여운 것. 반갑다.
수고하셨어요. <laughs>
네드, 자네까지 변심을 한 거야?
아, 미안해. 아, 자네도 해줘.
아니, 뭐라고? 지금 날 동정하는 거야? 아, 돈은 받아주지. 하지만 눈은 안 치워. 나한테 눈을 치우라면서요.
아, 그랬나? 저 친구가 먼저 왔길래 그냥 시켰어. 왜요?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지구를 지켜주세요.
이제 제설에도 새 시대가 밝았습니다. 이게 세대 교체라는 겁니다.
이리 줘요. 깨문 자국 있잖아.
안에 초콜릿이 있는 줄 알고 금박지라서 헷갈렸어요.
금박지라니요.
내 이름은 제설맨, 내 이름은 제설맨. 하지만 심슨 가족엔 언제나 봄이랍니다.
마음대로 밖에 나갈 수 있게 됐어. 이젠 죄수가 아니라고.
갈 데도 없긴 하지만
눈이 다 녹았다. 이제 밖으로 나갈 수 있겠어.
젊은 것들 꼴보기 싫어서 안 나가.